오미크론 변이 확산이 정점에 달했던 지난 삼월 말 이후 줄곧 감소해왔던 신규 확진자 수가 최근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징검다리 연휴나 야외 마스크 해제 등이 변수로 지목되고 있는 가운데 감소세가 잠시 주춤한 건지 다시 증가세로 돌아선 건지는 좀 더 추이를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평정 기자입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급속도로 퍼지며 하루 신규 환자가 수십만 명씩 나왔던 삼월 이후 코로나십구 유행 감소세가 줄곧 이어졌습니다. 주중과 주말 검사량이 달라서 요일별로는 확진자 수가 오르내리긴 했지만 같은 요일끼리 비교하면 한 주 한 주 지날 때마다 그 수가 확연히 줄어든 겁니다. 이런 감소세가 이번 징검다리 연휴에 처음으로 주춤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신규 환자가 사만 명 조금 넘게 나왔는데 지난주보다 이천삼백여 명 늘면서 소폭 반등하는 그래프를 그린 겁니다. 전주 같은 요일보다 신규 환자가 증가한 건 삼월 이십삼일 이후 사십육 일 만입니다. 원인으론 우선 어린이날부터 징검다리 연휴가 이어져 진단검사가 몰리는 요일에 일시적 변화가 생겼을 가능성이 꼽힙니다. 실외 마스크 의무가 해제된 뒤 외출 인파가 늘면서 유행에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원인과 함께 유행 감소세가 정체된 건지 아니면 증가세로 바뀐 건지는 한 주 더 추이를 봐야 파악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정부도 하루 확진자 변화로는 전체 흐름을 평가하기 어렵다며 주 평균 추이 등의 변화를 봐야 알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면역을 갖춘 인구가 많기 때문에 감소세에 큰 변화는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상당 규모의 인구가 어, 이 예방접종으로 인한 면역이나 혹은 코로나십구에 감염됨으로써 획득한 면역을 가지고 계신 상태이기 때문에 유동량이 증가한다 하더라도 계속적으로 감소 추이가 유지될 것이라고 보고 있는 중입니다.
스텔스 오미크론보다 전파력이 이십오 퍼센트 안팎 더 빠른 오미크론 세부 계통 변이가 최근 국내에서도 발견되는 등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의 유입도 앞으로의 유행 추이에 영향을 줄 변수로 꼽힙니다. 방역당국은 새로운 변이의 유행을 피하기 어려운 만큼 자율적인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노력을 계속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YTN 김평정입니다.